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잠깐 또 영상을 킨 이유가 그 저한테 또 댓글을 달아주셔서 질문하신 분이 계셔서 제가 어, 또 답을 해드리려고 어, 지난번 얘기한 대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그 아이디가 어, 크리스 와이아이 일오이일, 네, 크리스 와이아이 일오이일 맞나요? 네. 질문이 뭐냐면은, 안녕하세요 고전님. 아, 고전님 항상 제가 얘기하죠. 고독한 전도자님. <laughs> 예, 여러분들 이게 익숙해 주셔야 됩니다. 아, 고전님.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성경 말씀을 올바로 믿으면 좌파가 될 수 없다는데 왜 교회 성도 중 이렇게 좌파가 많은 이유가 무엇인지요? 이렇게 됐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그 밑에 어떤 분이 댓글 다셨는데 좌파 목사가 많아서 그래요. <laughs> 이렇게 댓글 다셨더라고. 아, 참 시대가 참 어려운 시대죠. 아. 그러니까 좌파라는 말도 어, 저도 이걸 깨달아 안 지가 불과 몇 년 안 됩니다. 아, 좌파, 우파 이것도. 어. 그러니까 정치에 저도 관심 없이 살았어요. 관심 없이 살았는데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정치가 자꾸 우리 삶에 뭔가 제약을 준다 이거죠. 제약을 주고, 어. 그러니까 뭔가 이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는데, 아, 뭔가 계속 태클이 들어와요. 태클이 들어온다. 네. 이런 게 느껴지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또 세상 돌아가는 게 보이면서, 아, 저는 이제, 아, 이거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된 거죠. 예, 이거에 가-, 관심 갖게 된 게 제가 이제 코로나 때, 아, 그때부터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제, 아, 이제 서서히, 서서히 보이기 시작한 거죠. 보이기 시작했어요. 네. 사실 저는요, 옛날에 그 도올을 좋아했어요. 도올을. 네. 도올이 얘기한 얘기들을 굉장히 좋아했고, 그, 소위 말해서 이제 김어준 있잖아요. 김어준. 네. 김어준이 얘기했던 것들도 좋아했어요. 네. 김어준 굉장히 말을 시원시원하게 잘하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아, 그, 얘가 이런 거죠. 뭐냐면은, 소위 말하면은, 우파라고 얘기하는 이제 그 우파 쪽이잖아요. 지금 당으로 얘기하면 국민의힘 쪽, 이쪽을 보면은 되게 고리타분해 보인다. 고리타분해 보여. 그죠? 예. 저같이 특히 이제 뭐 좀 튀려고 하는 사람들. <laughs> 예. 얘가 정형화된 거를 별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딱 대번에 뭐냐면은 굉장히 고리타분해 보이죠. 예. 이게 일단은 하나의 그 보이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딱 보면 고리타분해 보인다. 근데 이제 이쪽 좌파 진영의 사람들을 보면은 되게 톡톡 튀는 게 있어. 톡톡 튀는 게 있어. 어, 왜 그러냐면은 저, 저쪽 사람들을 고리타분하다고 하면서 이제, 아, 공격도 하고 본인들의 또 논리를 피려고 하니까, 아, 그러니까 정형화된 이야기는 없잖아요. 정형화된 이야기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쪽 이제 좌파 진영의 사람들이 보면은 영화도 굉장히 잘 만들고, 아, 어떤 스토리텔링도 굉장히 잘하죠. 예. 그래서 이제 뭔가 뭐 하나 딱 붙들면은 거기에 이론을 만들어내는 능력도 탁월하죠. 예. 그렇죠? 옛날에 그 이태리인가요? 그게 안토니아 그라, 그람시. 이제 천팔백 년대 후반에 이제 그 살았던, 아, 어찌 보면은 이제 그 공산주의 이론가의 이제, 아, 선봉장이었던 안토니아 그람시, 에, 같은 느낌의, 어, 이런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 옛날에 이제 그 저는 좌파가 뭐 그냥 소위 말해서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진보라고 그래요. 진보. 그러니까 진보란 말이 여러분 뭐 우리가 뭐 틀렸다고 말할 게 뭐 있습니까? 진보라는 말에. 그쵸? 예, 아, 진보가 좋은 거지. 근데 이쪽에 이제 우파 진영은 뭐냐면 보수라고 그래. 보수. 그러니까 딱 듣기에 뭐냐면은 요즘 세대가 특히 그렇잖아요. 보수란 말 싫어하잖아. 보수. 수구 세력 같고, 그죠? <laughs> 사실은 보수가 수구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보수란 말은 사실은 뭐냐면은 우리 기독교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진리를 파수한다는 거죠. 진리를 보수한다. 예. 그래서 우리 총신대나 이제 합동측 같은 경우도 뭐냐면은 보수주의 신학이잖아요. 보수주의 신학. 근데 말은 뭐가 멋져 보입니까? 자유주의 신학이 멋져 보이죠. 자유주의 신학. 그죠? 예. 해방신학. 이런 게 멋져 보이죠. 네. 근데 그러니까 딱 어감부터가 사람들이 별로 관심 갖고 싶지 않은 어감이다 이거죠. 네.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저도 멋 모르고 이제 아, 그런 사람들이 좋아 보였고, 어. 뭔가 이제 기존 세력들을 딱 비판하고, 아, 새로운 어떤 세상을 열려고 하는, 네. 이런 것처럼 보이니까 되게 좋아 보였다. 네. 근데 사실 저도 완전히 그쪽에 이제 관심을 둔 사람은 아니에요. 어찌 보면은. 그래서 이제 왜냐면 이제 신학이 보수주의잖아요. 그죠? 신학은 제가 보수주의 신학을 했는데 이제 제가 몰랐으니까 이제 이 좌파 진영의 어떤 이론이나 이런 이야기들, 돌 같은 사람들 이야기, 이런 게 저한테는 이제 그냥 단순히 좋아 보였던 거지, 어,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던 게 뭔지를 몰랐던 거죠. <clears throat> 뿌리를 두고 있던 게 뭔지를 몰랐던 거예요. 예. 그래서 결론을 뿌리를 들어가 보니까 결국은 어디와 맞닥뜨리냐. 네. 여러분 이제 이런 거죠. 뭐냐면 여러분들 중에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얘기할 때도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상, 그 생각을 바꿀 수는 없어요. 예. 이제 하나님도 우리한테 자유를 주셨죠.
자유를 주셨고 여러분들한테 선택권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강제할 거는 아무도 없어. 누구든지 강제할 그런 권한은 없죠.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자유, 선택은 자유인데 그 선택에 대한 결과는 책임을 져야 돼요. 예. 그건 확실하죠. 선택의 결과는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다. 어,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이제 본 거예요. 이제 이 그 안토니오 그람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해서 옛날에 우리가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했던 더블유씨씨라든지, 어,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걸 공부하다 보니까 이 뿌리가 다 어디 있었냐. 공산주의, 사회주의도 어, 다 뿌리가 어디 있었냐. 그게 결론은 반기독교적인 사상에서 나왔다 이거죠. 어, 반기독교적인 사상. 그래서 더블유씨씨와 어, 그 공산주의도 무관하지 않아요. 무관하지 않아요. 네. 아우, 눈이 이게 따갑네요, 갑자기. <laughs> 그러니까 아, 더블유씨씨랑 그 다음에 어떤 공산주의나 이런 사상들이 무관하지 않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흔히들 우리가 예수, 이게 성경을 보면 초대교회가 이제 물건을 나누고 뭐 그랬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공산주의 사상과 결국은 성경의 맥락을 같이 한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착각이라 이거지. 착각이에요. 예. 항상 여러분, 어, 그 비슷한 거와 그렇지 않은 거를 구분하셔야 된다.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 이것만 보면 되는 거지. 예. 어렵게 가지 말고 공산주의 한 나라에 교회가 있어요? 예. 만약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초대교회에 물건을 통용하고 나눴다는 게 공산주의 사상의 기본이 됐다. 그래서 나는 아, 그게 공산주의가 좋아 보인다. 아, 그게 맞는 것처럼 보인다. 왜냐면은 지금 현대는 뭐냐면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뭐예요? 자유시장 경제를 인정하다 보니까 경쟁에서 도태된 사람들은 어? 재기할 능력도 없어 보이고 어렵다 이거죠. 네. 이거는 뿌리가 깊어요. 굉장히. 엄청나게 깊다 이거죠. 그러면 저는 이거 다 제껴두고 여러분 우리는 뭡니까? 크리스찬이죠. 자, 크리, 크리스찬들은요 이런 거예요. 최선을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최선을. 아, 이거를 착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그러니까 이거예요. 우리는 최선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차선을 선택하는 거예요. 차선. 네. 최선을 결정할 수 있으면 좋죠. 그죠? 최선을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면 좋은데, 근데 세상이 그렇게 가지 않잖아요. 우리가 딱 맞는 어떤 이, 이게 없잖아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뭐를 선택해야 된다? 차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할 때에 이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든다. 예, 예를 들어서 이쪽의 사람이 마음이 안 든다 가지고 그 사람들을 선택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뭐가 되냐면은 선택, 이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 선택 안 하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야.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반대편에서 결국은 당선이 되든지 그 사람들이 정권을 잡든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항상. 어? 똑같아 이거는 현상이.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어때요? 제가 보면은 이제 대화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 좌파도 싫고 우파도 싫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뭐냐면은 내가 이제 내 라인을 분명히 정하지 않으면은 에? 결론은 반대편에서 당선이 된다. 정치적으로 보면 그렇다 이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최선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차선을 선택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결론은 공산주의의 뿌리를 두고 있는 게 결국은 좌파다. 네. 그렇죠? 네. 아니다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세요. 그거를. 아이, 그거는 너무 나간 얘기다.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스스로 공부를 해보세요. 어? 우리는 그런 식으로 지지하는 게 아니다. 그냥 우파가 마음에 안 들어서 우리는 지지하는 거다. 그런 분들도 공부를 해보시라 이거지. 어? 제 말에 무조건 동의하거나 저를 비난만 하지 마시고 그냥 공부를 해보세요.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좌파라는 어떤 사상의 기본 이 사상이 공산주의와 연결이 돼 있느냐 이것도 공부해 보시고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사람과 이론적으로 연결돼 있나 여러분 확인해 보시고 더블유씨씨랑 연결돼 있나 확인해 보시고, 예. 그걸 확인해 본 다음에 결론은 뭐예요? 그게 공산주의 하는 사람과 연결돼 있다면은 공산주의 사상을 채택한 나라들이, 예? 교회가 있냐 이것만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 교회를 말살하거나 성경을 없애거나, 예, 신앙의 자유가 없거나 이거를 보시라 말이죠. 그러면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예? 사유재산, 뭐 경제체제 이런 거 다 보고 보지 말고 너무 복잡한 얘기들이 많으니까. 예? 제가 그건 늘 얘기하잖아요. 예? 마음에 안 든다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주 저 뭐예죠? 그, 그 뭐 이제 사장 계급들, 예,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 그 계급들을 만약에 우리가 미워하거나 그 사람들이 사업을 못하게 해버리면은 결론은 거기에 공장이 무너지게 되고, 예, 다 그렇잖아요. 뭐 베네수엘라 똑같다 그랬잖아요. 다 도망갔잖아요. 다 도망갔어. 예? 그러니까 나라가 붕괴되는 거죠. 예? 차베즈 그래야 도망가고 지금 뭐 죽었죠. 차베즈가. 네. 항상 이런 게, 아, 역사를 보면 반복돼요. 계속 반복된다. 어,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아까 이제 그 질문이 그거죠. 결론적으로 왜 좌파가 교회 안에 많아지냐? 목사님 때문에 그런 것도 많아요. 목사님들 때문에. 예, 목사님들 중에서도 뭐냐면은, 아, 그러니까 성경에, 성경을 진짜 제대로 똑바로 보면은 절대로 좌파가 나올 수가 없죠. 네, 절대로 좌파가 나올 수 없어요. 왜? 아까 얘기했잖아요. 교회를, 예? 대적하는 세력이 될 텐데. 네, 그렇죠. 지금은 그렇지 않더라도, 어? 제가 얘기했잖아. 지난번에도 제가, 어?
저 뭐예요? 저 서울시청에 모여가지고, 예? 몇백만이 모여가지고 결론은 뭘 저지했습니까? 예? 그죠? 차별금지법 저지한다고 모였는데 결론은 뭐예요? 차별금지법을 어, 법안을 마련한, 법안을 제시한 당을 결국은 그 사람들이 찍었다 이거죠. 그 사람들 일부겠죠. 네, 다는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결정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잘 보시란 얘기예요. 예? 그거는 반대하면서 그 법안을 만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반대당이 싫다 해서 결론은 법안을 만든 당을 지지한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여러분 모순이 있죠. 모순이 있고 그 결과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가 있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저는 지금도 보면은 어떤 사람이 싫다, 뭐 윤 대통령이 싫다, 네, 뭐 국민의힘이 싫다, 네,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 좋아요, 다 좋아. 예. 원보 잘한 것도 아니야, 사실 보면은. 그죠? 예. 다 저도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고 잘한 부분도 있고 뭐 그렇게 봅니다, 저도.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은 아까 그 얘기한 거예요. 우리가 아, 싫다고 그래가지고 결론은 아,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면 안 된다. 아, 아시겠죠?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면 안 된다. 우리가 그것을 선택 안 해버리면, 차선을 선택하지 않으면은 결론은 반대편에서 결국은 정권을 잡게 되는 거다. 이게 세상의 정치의 원리예요. 어? 그러면서 비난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 포기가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아, 결국은 반대편의 선택을 갖고 가져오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성경을 모르니까 아, 지금의 일들이 예언이 돼 있다 이게. 지금의 일들이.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돼. 저는 어? 좌파다 우파다 뭐 그거 선택하지도 마세요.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사람들이 마지막 때라고 하죠. 마지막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게 맞아요, 틀려요? 그건 다 동의를 하실 거예요. 주님이 오실 날이 임박했다. 다 동의를 하실 거라고. 그러면 이 마지막 때 어떤, 어떤 쪽으로 우르르 사람들이 몰려가고 있다. 예, 우르르 몰려가고 있다. 그러면 네, 그 사람들 쪽에 이제 우르르 몰려가면서 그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게 옳은 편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옳은 편일까? 예? 이해되셨습니까? 그게 옳은 편일까? 성경은 그게 옳은 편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오히려 소수가 목소리를 내면서 그게 아니라고, 그리고 성경의 중심을 가지고 얘기한다. 성경이 중요하다 얘기하면서, 에? 그걸 반대한다. 조금 과격해 보이거나 그러더라도 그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에? 우리가 그 사람들을 갖다가 아, 쾌쾌묵은 사람들이다. 에? 너무 교회만 얘기한다. 에?
뭐 사랑을 얘기해야지. 왜 교회를 얘기하고 왜 성경 얘기하냐. 성경에서 딱 이것만 보는 거지. 예수님이 사랑하셨다 이거죠. 어? 예수님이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딱 이것만 가지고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을 쾌쾌 묵은 사람이다. 어, 보수 꼴통이다. 그죠? 왜 그런 얘기를 하냐라고 하면서 아, 굉장히 이제 뭐야 세계 평화, 어? 유토피아, 어? 참 이 좋은 세상 이런 거를 오히려 강조하고 사랑 강조하고 이런 분들을 어? 우리가 보게 된다 이거죠. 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게 그러면 옳으냐 이거예요. 성경이 얘기하는 거대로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옳으냐. 그 결과에서 나중에 뭐냐면은 전 세상 통치자가 나타난다 이거죠. 어? 전 세상 통치자. 그래야 제가 스토리텔링 얘기했죠. 결국 그 통치자는 어, 공산주의를 바탕으로, 예, 결론은 어, 나중에 이제 에이아이 발전하고 로봇이 발전하니까 일자리를 잃어버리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뭔, 무슨 목소리를 내겠습니까? 먹고 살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지배계급이나, 예? 경영자층 이런 사람들한테 결국은 나눠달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결론은 사회주의, 뭐 공산주의가 아니더라도 사회주의적인 성향을 띠는 나라로 갈 가능성은 농후하다. 예, 맞죠? 당연히 그렇게 가겠죠. 그거를 결국은 이용해가지고 전 세계를 통합해가지고 한 나라, 한 체제를 만들어내는 한 사람이 등장한다는 게 성경의 예언이죠. 그가 바로 적그리스도죠. 예. 근데 결국은 사람들은 동조한다 안 한다? 동조한다 이거야. 동조한다. 예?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아예 나는 어? 그런 거는 다 알아본다. 그런데 어? 근데 난 좌파가 좋다. 어, 그 공부를 해보시라 이거예요. 공부를 해봐라. 그냥 좋다고 얘기하지 마시고 어, 공부를 좀 해보시고 이런 성경의 예언들과 빗대어서 보시라 얘기예요. 그리고 판단을 해보시라 이 얘기입니다. 어? 그러면 답변이 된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세상은 점점 이제 뭐냐면은 아, 좌파 세상으로 갈 거예요. 아마도. 잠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런지 모르겠어 저는. 네. 근데 성경 예언대로 갈 거니까. 어? 그리고 목사들도 점점 좌파가 더 드세를, 득세를 할 겁니다. 득세를 할 거예요. 저같이 이렇게 나와서 얘기하면 욕을 먹는다니까요. 예. 제가 또 오늘 이 영상 올리면은요, 또 구독자 빠져나갑니다. 또 구독자 빠져나가요. 왜 잘 나가다가 왜 성경 잘 얘기하다가 정치 얘기하느냐? 네, 항상 이거죠. 제가 얘기하죠. 어? 정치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지금 봐보세요. 적그리스도도 다 정치야, 결론적으로. 그죠? 미래 정치 세력들을 얘기하는 거고 전쟁에 관해서도 얘기하고 있는 거고 다 뭐와 관계가 있습니까? 현실과 정치를 무관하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어? 성경만 딱 가지고 정치를 뭐 야, 너무 정치 쪽에 막 얘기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이런 거예요. 저는 뭐냐면 때가 지금 어떠냐면은요, 일종의 지금 좌파와 우파 간의 전쟁이 벌어졌죠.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 그죠? 예. 지금 거의 뭐 절반과 절반이 나눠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결국 대립각을 세우고 있으니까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현상에서는 좀 더 두드러지게 보일 수 있어요, 그분들이. 왜냐하면은 여러분도 그래요. 보면은 저처럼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일선에 나서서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굉장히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얘기도 많이 하고 많이 깨웠어요, 저는. 예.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일선에서 강력하게 얘기하는, 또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은 뭐예요? 예. 또 영향을 받겠죠. 사람들의 비난을 받겠죠. 어, 이런 모습이 있을 수가 있다 이거지. 예? 그러니까 과격하게 보일 수가 있어서 지금 그분들이 뭐냐면 매스컴이라든지, 어, 또 반대 진영의 욕을 많이 먹게 되죠. 타켓이 되죠. 네, 이럴 수가 있어요, 지금. 어, 그러니까 너무 그분들을 뭐라고 할 필요가 없어. 어찌 보면은 여러분, 누군가가 지금 나의 입장을 대변해 주는 거라고요. 그분들이 목숨 걸고. 예? 그러니까 그분을 비난하게 버리면은 누구도 목숨 걸고 나와서 얘기해 줄 사람이 없다니까요. 제가 그 얘기 많이 하죠. 예. 그러니까 그분들을 뭐라고 하면 안 돼요. 뭐라고 그러면 안 돼요. 정치가 잘못 가면은 그걸 갖다 목숨 걸고 나와서 얘기해 줄 그런 담대한 사람이 있어야지 우리가 그분들의 덕을 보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처럼 뭐 집에서 맨날 방구석 워리어, 예? 키보드 워리어만 하고 있으면은 뭐 뭐가 되겠어요. 그죠? 예. 다 말로만 하는 건 누가 못해. 예? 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아무튼 예, 세상은 점점 그쪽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세상은 점점 아, 교회가 설 자리가 없어져 가요. 그게 이제 마지막 때로 갈 수 가면서 더 두드러지는 거고, 그렇죠? 그 현상이 분명히 아, 확고하게 드러날 겁니다. 그러나 아, 저는 제가 지금 살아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있죠. 이 땅에서. 그럴 동안은 우리가 결국은 뭐 해야 돼요? 아, 이걸 방어해야 되죠. 예, 최선을 다해서 방어를 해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어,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어, 마지막 우리 세대를 통해서도 이루어지게 하고 어, 그 역할을 다 하고 우리가 어, 죽든지 또 주님 오시면 휴거돼서 올라가든지, 그렇죠? 이 일을 하기까지는 우리가 이거를 잘 해내야죠. 예. 그런데 결국은 시간표는 그쪽으로 갈 거다. 예? 목사들도 더 많은 사람들이 그쪽으로 동조할 거다. 결국은 뭐예요, 여러분? 보수하는 사람들이, 예? 보수 우파적인 사람들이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예?
더블유씨씨나 지금 근데 이게 이상하죠 지금. 아, 그러니까 이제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를 보수에서도 좀 동조하고 있단 말이죠. 합동 측에서도 지금 어떤 부분에서는 방관하고 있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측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현상이 되는 거죠. 앞으로 이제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가 더 강성해질 겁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기가 정말로 어려운 세대가 점점 가는 거예요. 살기는 더 좋아지는지 모르지만 실제적으로는 살기가 좋은 세상이 아니에요. 진짜 크리스찬들은 괴롭고 힘들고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는 거예요. 예? 더 이상 이 땅에서 있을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이제는. 예? 아시겠죠? 최선은 다하지만 있을 마음이 없다 그 얘기지. 예. 그래서 주님을 기다리는 거죠. 주님을 기다리지 않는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돼 갈 겁니다. 아무튼 아, 여기 들어오셔서 또 이거 보고, 아, 말만 나오면 이승만 대통령 얘기만 하면 욕하고, 네. 이승만이 뭘 잘했냐, 뭐 부정선거하고 한강다리 폭파하고, 어? 이런 얘기 하는 분들, 어? 좋은 얘기는 안 하죠. 예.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 어? 체제를 공산주의화 될 뻔했는데 박헌영 세력에 통해서 남로당에 의해서 팔십 퍼센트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어? 해방 이후에 공산주의 하게 해달라고, 북한하고 통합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 이승만 대통령이 그걸 알아보고, 예, Japan Inside Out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 일본의 어떤 이것도 다 예측했던 분이 공산주의를 알아보고 우리나라에 뭘 들고 들어오셔서 그분이 복음 들고, 네. 그래서 제일 회, 예, 그 제헌국회에서 기도로 시작했다고, 목사님의 기도로, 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독교 입국론을 가지고 시작했던 분이 바로 이, 아, 이승만 대통령이다. 아, 잘한 건 잘한 거대로. 아, 그 공산주의 틀을 우리한테 안 주시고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플랫폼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거야 지금. 응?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응? 그분이 잘못은 잘못대로 보면 되는 거지. 아시겠죠? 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우리는 맹종할 필요도 없고요. 어떤 사람을 어, 우리가 그냥 항상 그분이 옳다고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 편에서 우리는 분별하는 거죠. 그리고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은 최선이 아니라 차선을 선택하는 거다. 마음에 안 들어도 그쪽으로 가지 않게끔 만드는 어떤 결정이 우리한테 필요하다. 아시겠죠? 예, 이런 겁니다. 대답이 좀 되셨나요? 저도 이런 얘기하면서 마음이 그냥 괴로워요. 예. 사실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아, 답답해요. 답답해. 네.
주님의 마음이 아닌가 이게. 예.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항상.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천구백칠 년 북한의 이제 대부흥운동 항상 얘기하는 거죠. 대부흥운동 일어나가지고 장대현 교회 길선주 목사님 통해가지고 결국 부흥운동이 시작이 돼가지고 불길이 일어났는데, 어? 제가 이게 역사적 사실이 뭐냐 이거죠. 어? 김익두 목사님을 위시해가지고 북한의 교회가 김일성을 알아보지 못해서 김일성을 하나님의 종으로, 어? 소개하고 육이오 전쟁에 헌금을 해가지고 전쟁 준비를 해준 게 북한의 교회다. 그러면 역사적 사실이 있죠? 어? 그러면 딱 그러죠, 저한테. 공산주의 얘기 좀 그만해라. 무슨 뭐 지금 무슨 공산주의를 한다고 지금 뭐, 어? 얘기하냐. 극우다 극우. 어? 무슨 놈의 공산주의 소리를 하고 왔냐. 어? 맨날 그 소리 하고 있다. 지겹다 지겨워. 이런 소리 하는 분들. 그러면 천구백칠 년에는 왜 우리나라 북한에, 어? 대부흥운동 일어나가지고 교회가 우리나라에 찬란한 빛을 일어났던 북한의 교회들이 왜 그 시험에 넘어갔어요? 어? 그 대답 좀 해보세요. 그 대답부터. 에? 한번 대답을 해보시라고. 왜 거기에 넘어갔냐 이거지. 공산주의를 알아보지 못해서 결국 교회가 말살당하고, 어? 다 피난 나오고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왜 그렇게 됐냐. 대답을 해보시라고. 대답을. 어? 공산주의 이슈가 우리나라에 대두가 안 된다? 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는 거지. 어? 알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 채널에 들어와서 그런 소리 하려면은 그냥 나가시라고 저는 항상 얘기하죠. 예? 아니면 한번 들어보고 깨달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이 지지하고 있는 거를 잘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이분들의 베이스가 어디에 베이스를 두고 있는지, 예? 잘 보시란 얘기죠. 예? 알겠죠? 네. 무턱대고 따라가지 말고. 예. 아무튼 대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답답합니다. 예. 항상 이런 답변은 답답해. 그래서 저는 오늘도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아시겠죠? 예. 뭘 해도 시원한 게 없어. 저도. 뭘 해도 시원한 게 없어요. 예. 아시겠죠? 예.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위태로워요, 위태로워. 예? 대한민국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지금 교회들이 위태로워요, 위태로워. 정신을 못 차려. 예? 어? 하, 교단 안에서만 보, 그 안에, 안에서밖에 보질 못하고, 어? 성경을 모르고, 예. 진리를 구분을 못해. 예. 더블유씨씨가 뭐 하는지, 더블유이에이가 뭐 하는지를 몰라요. 성경의 예언을 모르니까, 어, 다 동조하는 거지. 예. 결국은 동조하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 때는, 어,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막고 갈 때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오늘도 여러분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